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새롭게 시작합니다. 이천십구 년 한 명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삼만 삼천 명 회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반려동물의 문화를 위한 도전은 시작되었다. 올바른 반려견 문화를 위한 강사모, 반려인 교육을 위한 커뮤니티, 강사모 그룹 누적 회원수 사십삼만 명,
새로운 변화를 시도합니다.
반려동물을 위한 크리에이터 출연,
백 퍼센트 진심인 아티스트 중심으로.
강사모 에듀테인먼트는 새롭게 시작합니다.
송지현 씨이오가 이끌어가는 강사모 에듀테인먼트. 류준오 씨이오와 함께하는 강사모 에듀테인먼트. 올바른 반려동물 문화를 위해 강사모 에듀테인먼트는 함께합니다.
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.
강사모 에듀테인먼트의 이야기는 시작되고 있습니다. 새로운 트렌드,
반려동물과 메타 인플루언서, 인공지능과 크리에이터의 연결.
반려동물 문화를 바꾸는 고객 맞춤형 서비스, 크리에이터와 아티스트가 하나가 되는 곳. 지금은 강사모 에듀테인먼트입니다.